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내년이면 40살을 바라보고 있는 김정석입니다. 아니, 헬주먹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바닷가에 나와 있는데 잘 들리나요? 좀 더 가까이 클로즈업 해주세요. 5월 19일. 거의 5월 19일이면은 2021년에 거의 중간이잖아요. 한 해의 중간. 한 해의 중간인 만큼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마음을 다시 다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힘든 부분이나 아니면 그대의 미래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2021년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